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어김없이 신세대다육 앞마당에 나와 있습니다. 또 하루 신세대다육 하루 이제 휴무하고 수요일날 휴무하고 둘째 수요일 휴무하고서 또 이렇게 상당히 많은 아이들을 또 이렇게 오늘 준비해 놓으셨네요. 제가 돌아서 보면서 이 수연이요. 수연이 얼마나 깜찍한 게 이런 게 1,000원이에요. 항공샷으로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수연, 도테랑, 러블리로즈, 적기성. 이 적기성은 너무 이뻐서 제가 메인으로 잡았습니다. 썸네일로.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 쭉, 그리고 샹그릴라가 엄청나게 묵어가지고 따글따글한 아이들 이렇게 해서 골고루 골고루 제가 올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다육 소개해드립니다. 잘 아시는 큐빅 프로스티 항공샷입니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더 이쁜데, 그죠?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게 15개, 딱 15개 있네요. 요 큐빅 프로스틱을 8,000원에, 이 아이는 4두예요. 제가 목이 조금 잠겼습니다. 저는 감기 기운이 오면은 제일 먼저 목부터 오기 때문에 목이 조금 잠겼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큐빅 프로스틱을 8,000원에 만나보세요. 8,000원입니다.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요런 아이들은 진짜로 더해요. 이거는 둘, 넷, 5두나 되네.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복골복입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거의가 이 아이들이 늘 말씀드리지만 이 자구가 좀 크면은 두수가 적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대빵 크니까, 요 아이들은 대빵 크잖아요. 그죠? 3두. 요 아이도 대빵 크니까 3두. 근데 요런 아이들은 자구를 금방금방 생산을 합니다. 얘들이. 요 아이도 이렇게 좋은데 밑에가 자구가 달고 있어요. 채 3두. 그리고 많은 거는 5두. 이렇게 있습니다. 6두 있는 것도 있네. 이런 아이를 8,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첫 번째 다육 큐빅 프로스틱입니다. 그리고 바이솔입니다. 바이솔도 참 겨울에 얘네들이 뭐라 그러죠? 저기 노지에서 살아남는 애들인데 지금 아주 새싹처럼 참 곱게 곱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삼색 바이솔입니다. 2,000원입니다. 많이 가격대 싸졌어요. 그죠? 이렇게 이뻐요. 이제 이런 아이들이 이 10cm 빨간 포트를 꽉 채우겠죠. 그죠? 요 삼색 바이솔 뭐 이거 보세요. 거의가 지금 요런 애들이 꽃대가 아니라 다 자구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자구 번식을 요렇게 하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삼색 바이솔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 주얼리입니다. 이 주얼리도 작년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가격대가 좋습니다. 요 주얼리도 이거 2,000원에 만나보세요. 요렇게. 색깔 참 곱죠, 여러분. 곱습니다. 이렇게 고울 수가 없습니다. 요 아이도 지금 한 트레이 주얼리, 삼색 바이솔 요 다 지금 새로 입고 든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얼리도 바이솔 주얼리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유엔의 진주도 재입고 됐습니다. 요 아이도 2,000원입니다. 이 유엔의 진주도 2,000원에 이렇게 물 뿌렸어요. 물 물보석 반짝반짝하죠? 반짝반짝. 이렇게 여기도 한 트레이, 뉴에너진도 한 트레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오, 이쁘죠? 뉴에너진주 참 이뻐. 자, 뉴에너진주에 의해서 크라슐라입니다. 이거 재입고 됐습니다. 이 크라슐라 요게 요렇게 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이쁘죠? 이렇게 이뻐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식재해서 굉장히 묵은 아이거든요. 지금 요 아이 이렇게 식재해서 이렇게 묵은 아이, 이 크라슐라가 이렇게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깔끔해요. 이렇게 멋있는 요 크라슐라, 이것도 재입고 됐습니다. 상당히 멋있어요. 이런 크라슐라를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놓고, 요런 이거 지금 이렇게 묵어진 아이예요. 크라슐라 이렇게 목도 참 깔끔하게 잘 자라는 아이네요. 그죠? 이 크라슐라도 지금 재입고돼서 이것도 지금 1,000원입니다. 굉장히 괜찮아요. 이 아이 종자포트입니다. 비닐포트예요. 비닐포트. 이런 아이들 합식하셔도 되고, 저거는 합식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자연으로 이렇게 늘어난 것 같아요. 이것만 저렇게 키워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이렇게 이뻐요. 이런 아이 크라슐라, 재입고된 크라슐라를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이 크라슐라 1,000원입니다. 1,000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 아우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이 아이도 지금 재입고된 아이에요. 매직잼 골드 이거 굉장히 이 매직잼 골드 이 포트가 엄청 많이 나가는 아이예요 지금. 그래서 이 아이도 다시 입고됐는데 먼저보다 색감이 또 다르죠. 먼저 색감하고 또 확실하게 달라지네. 점점 이뻐지네 이 아이들이. 이 매직잼 골드 저도 가져가서 식재한 거 며칠 전 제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죠. 그거하고 아주 천양지 차이네 이거. 저희 먼저 번 거하고 또 다르네요. 먼저 번에 저도 여기서 또 저랑 같이 매장에 계신 분들이 또 언니 오는 길에 좀 거기 것 좀 갖다 주세요. 택비라도 아끼게 그래가지고 제가 몇 개를 가져갔거든요. 여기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또 새로 입고가 됐네요. 지금 와서 보니까. 근데 이렇게 달라요. 하루하루가 달라지고 진짜 매직잼 골드 다워치고 있어요 지금. 그죠? 이쁘죠? 너무 이뻐. 뒤늦게 반했어요. 요런 애들한테 제가 뒤늦게 반해서 이렇게 이쁜 매직잼 골드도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10,000원에, 이 아이도 매직잼 골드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매직잼 골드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한 13cm 정도 풀분에 있어요. 13cm. 좋습니다. 이 매직잼 골드도 가격대가 여러 가지예요. 뭐 3,000원, 5,000원, 뭐 7,000원, 8,000원. 근데 이거는 10,000원입니다, 여러분. 오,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지요. 너무 이쁜 매직잼 골드도 10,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아유, 을려심 1,000원입니다. <laughs> 깜찍해요. 요새 이 1,000원짜리들이 너무너무 깜찍하죠. 아, 이거 보세요. 그러나 이거 보세요. 아주 코끝 좀 보세요. 코끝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예쁜 을려심도 요 아이들 다 그냥 한 몸이네. 그냥 한 몸. 1,000원짜리가 이렇게 깜찍하고 예쁠 수가 없어요. 이 을려심도 하나도 괜찮지만은 한번 한 5개 정도만 합식해 보세요. 굉장히 이 얘네들이 빨갛게 물들면은 상당히 곱습니다. 그리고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을려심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한 판을 가지고 나오셨답니다.
아시죠? 꽃대목 저희 3,000원씩 저희가 계속 올려드리는데, 이거는 저쪽에 농장에서 2두짜리도 있네. 2두짜리도 꽤 많네. 저쪽 농장에서 이거 많이 달코 가지고 나온 애들이거든요. 저쪽에 요런 에어니움가 이런 아이들, 잎꽂이 그런 아이들을 키우는 데가 따로 있어요. 신세대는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자라면은, 그러니까 얘네들은 단단하죠. 말하자면은. 단단한 아이들 이렇게 해서 이 꽃대목도 새로 갖고 나온 꽃대목도 3,000원에 만나세요. 여기 사장님은요, 하루 쉰다 해서 쉬는 게 아니야. 하루 쉰다 해서 쉬는 게 아니라 저쪽도 농장 가서 또 여기 평일에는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가서 또 이렇게 해서 또 챙겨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대목도 3,000원에 만나보시고, 샹그릴라 좀 보세요. 저희 샹그릴라 저기다 저기 행인에다 이렇게 걸어놓은 그 아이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어요. 없어요 거의. 근데 지금 이거 8,000원이랍니다. 너무 앙증맞고 너무 완전히 분재식으로 이렇게 된 아이들이에요. 완전히 분재로 이렇게 된 아이들. 진짜 앵두 같아요. 이렇게 앵두 같은 이 아이들은 다 이렇게 그냥 띄엄띄엄 났어. 띄엄띄엄. 요거 8,000원이랍니다. 아, 사장님이 내가 새 거로 뒤로 쓰라고 새 거로 쓰라고 했는데 결국은 샹그릴라 그냥 이렇게 쓰고 말았네. <laughs> 샹그릴라 요거 8,000원에. 요 아이들을 다 8,000원. 오, 대단합니다. 요거 요런 아이들 완전히 목대예요. 목대 아주 분재식으로 완전히 분재식으로 된, 그리고 있잖아요. 굉장히 따글따글따글따글 해가지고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더 이상 쫄아들 수가 없을 것 같아. 이 알갱이는. 그죠? 완전히 알사탕 같아. 앵두 같아. 요런 아이를 요런 샹그릴라도 8,000원에 만나보세요. 아주 띄엄띄엄 났어요. 얼기설기 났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자기네들끼리 부딪힐까봐. 이렇게 보세요. 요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 샹그릴라가 이렇게 물들면 곱고 따글따글해집니다. 8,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적기성입니다. 너무 이쁘지요? 적기성 1,000원이랍니다. <laughs> 이 아이들은요, 빼봐라, 이리 와봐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비닐포트예요. 이렇게 작은 종자 비닐포트에 있는 이 아이 1,000원입니다. 근데 너무 이뻐요, 색감이. 이렇게 색감이 이쁘게 나오나요? 또 흐리면 흐린 대로 해가 지금 약간 비치려고 하는데 또 해가 나면 해가 나는 대로 화면이 또 더 이쁘게 나올 때가 있고, 실물이 이쁠 때가 있고, 영상이 더 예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이뻐요, 색감이. 적기성이 원래 화제나 적기성이 그렇게 이쁘잖아요. 봄 되면은 다육이 다이를 환하게 밝혀주는 아이들. 적기성하고 화제가 그러죠. 얘는 적기성이랍니다. 적기성 1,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러블리 로즈입니다.
우리 러블리로즈 엄청나게 착한 가격에들 많이 나갔는데 이 깜찍한 러블리로즈는 1,000원이랍니다. <laughs> 깜찍한 러블리로즈는 1,000원이랍니다. 이 깜찍한 러블리로즈를 1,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이것도 비닐포트입니다. 이것도 동그란 비닐포트 있는 요, 이쁘다. 그죠? 참 이뻐요. 목대는 목대대로 괜찮고 요런 아이도 1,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세상에. 그죠? 이 아이 한 판 다 갖다가 그냥 한 판 다 갖다 한 판이라 여섯, 여섯, 여덟, 60개네. 60개밖에 안 되네. 요거를 한 판 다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 1,000원이랍니다. 러블리 로즈도 1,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토사입니다. <laughs> 세토사 좀 보세요. 이렇게 약간 뭐라고 이렇게 이거를 뭐라고 그러죠 진짜? 거미줄도 아니고 약간 안개가 끼인 것 같이 이슬이 얹어진 것 같이 이렇게 생겨서 세토사. 이것도 1,000원이랍니다. 이뻐요. 이뻐. 털이 보송보송하게 생겼어. 털이 보송보송하게 생긴 요 세토사, 털이 보송보송하게 생긴 이 세토사도 여러분 1,000원이랍니다. 이렇게 1,000원입니다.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아주 깜찍하다고 한 수연. 세상에 수연이 거의가 2두 3두 막 그래요. 거의 2두 3두 되는 아이들이 1,000원이랍니다. 너무 이쁘죠? 깜찍하죠? 제가 들어오면서 지금 주차장이거든요. 주차장 옆에서 이렇게 보고서 너무 깜찍하다고 그랬어요. 세상에 세상에 수연 너무 이쁜 수연. 이런 아이들은 무슨 뺑 둘렀어. 이거 보세요. 이런 아이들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하나 둘, 얘는 뭐 완전히 뭐 8두 7두 6두 7두 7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이는. 그리고 또 외두 애들은 또 외두예요. 근데 외두 애들은 크기 때문에 자구가 금방 나와요. 얘들이 크면은 아무래도 자구 번식이 빠르거든요. 작은 애들보다. 근데 작은 애들은 또 2두, 보통 2두. 그게 제일 컸네. 어떻게 손에 잡힌 게. 몇 개가 그런 게 있네요. 몇 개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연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수연을 1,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이쁘게 나오나요, 여러분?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도테랑입니다. 이 도테랑도 이렇게 보시면은 도테랑도 이쁘죠. 도테랑, 치와와, 엔시스, 치와와 요런 아이들이 상당히 예뻐요. 그리고 이 손톱이 좀 보세요. 이 세상에 요런 아이들이 1,000원이라는 게 믿기십니까? 손톱 어떤 걸 예쁠까? 이런 것들 다 종자포트 이렇게 보세요. 손톱이가 아주 기가 막히죠. 이 손톱이가 기가 막힙니다. 이런 아이들. 이 기가 막힌 손톱, 요 아이 2두 3두 거의가 그래. 이렇게 보이면 더 잘 보이나? 완전히 흐려가지고 날씨가 흐려도 그렇고 그러네요. 엄청 이렇게 되고, 요런 아이가 손톱이가 아주, 그리고 굉장히 고급져요. 이 아이들이 도테랑이나 치와나 치와엔시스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아합니다. 이 아이도 도테랑도 1,000원이랍니다. 여기 도테랑만 써놨지 가격이 없는데 요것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요거 1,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거 1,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요 아이는 또 페리도트입니다. 치와, 그러니까 도테랑에 또 도테랑 1,000원의 행복이었으면 요 치와 좀 보세요. 치와래. <laughs> 페리도트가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 이 페리도트 보세요. 페리도트가 이렇게 이쁘게 물든 페리도트를 7,000원씩 만나보세요. 아, 너무 이뻐요. 지금 너무 이쁘죠. 와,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쁜 페리도트를 이쁘죠. 상당히 이쁩니다. 이 페리도트. 이 이쁜 페리도트도 여러분 한번 7,000원에 만나보세요. 7,000원이랍니다. 여러분 이 페리도트 7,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러블리 로즈 이건 2,000원입니다. 이 러블리 로즈 이 아이는 2,000원에, 아까 거보다 조금 크죠. 이 러블리 로즈는 요거 2,000원에 이렇게 1,000원짜리도 있고 2,000원짜리 있고 3,000원, 4,000원, 저희 계속 판매하는데, 앞전에 있었던 거는 1,000원이고 요거는 2,000원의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렇게 색깔 좀 보세요. 지금 색깔 이렇게 물들어가는 거. 얘는 여기에 동거하는 애야. 이건 러블리 로즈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도 2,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2,000원에. 어디다 드리될까요? 여기 너무, 너무 이쁜 이 페리도트에다가 마지막 영상을 이 페리도트에다가 들이댑니다. 좋은 습관이. 네, 고맙습니다. 날이 계속 흐리고 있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건강 조심하세요.